갑자기 시장의 분위기가 차가워졌습니다. 혹시나 조정 타이밍에서 매수를 고민하거나 rebalancing을 고민하는 분이라면 어떤 종목을 선택하느냐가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주 최강 원탑 종목을 공유할 생각입니다. 분기별 실적 전망을 보면 이 분기까지 가파른 성장을 했음에도 다가오는 삼 분기에는 더 가파른 각도로 실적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요. 사 분기 역시 최고 실적을 경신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연간으로 봐도 올해 하반기 퀀텀 점프하는 실적을 기반으로 올해는 삼백삼십일 퍼센트의 매출 성장과 오백칠십이 퍼센트의 이익 성장을 기록할 거고요. 이렇게 감당하기 힘든 실적 성장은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그 이상까지 지속될 것으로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보다 좋은 주식은 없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김떡상입니다. 할 말이 많아서 빠르게 시작할게요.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밤 나스닥과 코인 시장 등 글로벌 자산 시장이 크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 내용을 먼저 전해보겠습니다. 미국 연준 고위 인사들이 긴축 발언 수위를 부쩍 높이고 있습니다. 토머스 바킨 미국 리치먼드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경기 침체를 감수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을 억제할 것이라며 물가 목표치인 이 퍼센트로 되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바킨 총재는 중립쪽의 기운, 매파 인사로 평가받아왔기 때문에 침체를 각오한 긴축을 언급한 것이 시장은 다소 충격적인 모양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에프오엠씨 위원들 중 가장 완화적인 비둘기로 꼽히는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의 변신입니다. 그는 최근 한 행사에서 침체를 초래하지 않고 물가를 낮출 수 있을지 알 수 없다며 올해 말 삼 점 구 퍼센트, 내년 말 사 점 사 퍼센트의 최종 금리 수준을 거론했습니다. 페드워치에 따르면 시장이 가장 높은 확률로 보는 연준의 최종 금리는 삼 점 오영 퍼센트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 구간이기 때문에 이를 넘어서는 금리를 거론했다는 것은 다 죽어보자는 거죠. 시장이 놀라 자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카시카리 총재와 함께 비둘기의 대명사로 불렸던 찰스 에반스 시카고 연은 총재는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받아들일 수 없을 정도로 높다며 내년 말 사 퍼센트까지 금리를 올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슈퍼매파 제임스 불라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연일 강경 발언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그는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칠십오 비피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을 지지한다며 올해 말까지 금리를 사 퍼센트까지 높여야 한다고 말했고요. 올해 연말 사 퍼센트 금리는 에프오엠씨 인사들이 언급한 수치 중 가장 높은 금리 수준입니다.
얘네들 무슨 담합이라도 한 모양입니다. 다 죽어보라는데요? 대놓고 이러니 오히려 역정보 냄새가 나네요. 어쨌든 지난밤 글로벌 시장을 평가하자면 말로 죽인 시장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우리는 연준 인사들의 수위 높은 발언들을 믿어야 할지 역정보 생쇼로 봐야 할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필이면 시장이 단기 상승 피로도가 누적이 되어 있을 때 어쩌면 악재에 민감할 수 있는 타이밍에서 공격이 들어왔기 때문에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여러분의 떡상을 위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난밤 나스닥 상황을 먼저 봅시다. 보조지표를 봐도 이미 단기 상승에 대한 피로도가 누적이 된 상태였죠. 기술적으로 봤을 때 연준 인사들의 공격적인 발언이 아니었어도 조정을 받았을 타이밍으로 봐도 무리가 없습니다. 시장의 악재가 잔존해 있는 상황에서 나스닥도 계속 오를 수는 없으니 새로운 악재만 없다면 당연한 조정 정도로 생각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제는 연준 인사들의 공격적인 발언이 달러 상승을 부추겼다는 건데요. 미국 달러 인덱스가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처참하게 빠진 유로화는 일 달러를 위협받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 역시 최고치를 경신해버렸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삼십육 원입니다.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생쇼라고 해도 단기적인 투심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정을 찾던 공포 심리 지수, VIX 지수가 또다시 급등이 나오며 놀라 자빠지긴 했네요. 최근에 이십 포인트까지 깨져 평화로운 분위기였는데요. 차트가 갭상승을 했으니 평화롭던 세상에 포탄이라도 떨어진 모양새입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놀라 자빠질 일이 터진 건가요? 솔직히 저도 잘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환율만 보면 큰일이 난 것 같지만 아직 제 눈에는 그렇게 큰일이 보이지 않아서 저도 잘 몰라서 물어보는 겁니다. 잘 모르면 무엇을 보면 될까요? 지난밤 시장이 놀라 자빠진 것은 어차피 기술적 타이밍상 그럴 수 있었지만 어쨌든 연준 인사들의 발언들이 방아쇠를 당긴 거고요. 핵심은 여전히 물가입니다. 이미 지난 물가 지표를 통해 인플레의 피크를 확인했지만 추가적인 물가 하락을 기대할 수 있다면 놀라 자빠진 시장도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가장 중요한 에너지 가격들을 살펴보면 뭐라도 보이지 않겠어요?
아, 뒤에서 중요한 얘기가 있으니 오늘만큼은 정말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그럼 유럽을 위협하고 있는 천연가스를 먼저 봅시다. 개인적으로도 유럽이 불안하기 때문에 천연가스 가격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천연가스 가격을 보니 시장이 놀라 자빠질 만하네요. 푸틴이 정말 원망스럽지만 대단하긴 하네요. 푸틴은 천연가스를 웬만한 미사일보다 무서운 무기로 만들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유럽이 벌벌 떨고 있고요. 시장도 벌벌 떨고 있고요. 너도 떨고 나도 떨고 있네요. 일단 천연가스가 이대로 상승을 이어간다면 좋은 얘기를 할 수 없겠죠? 미안하지만 좋지 않습니다. 그럼 이어서 국제유가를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천만다행이죠? 천연가스의 가격이 오르면 대체재인 유가가 오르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천연가스의 급등이 국제유가로 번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로 보면 유월 국제유가가 가장 높았고요. 지난달 국제유가 하락과 함께 인플레가 꺾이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다행히 이번 달도 유가가 빠지고 있죠. 이대로라면 최소한 물가가 다시 상승하지는 않겠지만 앞서 본 대로 천연가스가 고공행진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제유가가 추가 하락하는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는 솔직히 안심은 할 수 없는 상황이네요. 국제유가가 더 빠진다면 지난밤 시장이 놀라 자빠진 것만큼은 되돌릴 수 있는 거고요. 반대로 국제유가가 상승하게 된다면 골로 가는 겁니다. 일단 전쟁도 진행 중이고 물가도 인플레 피크를 확인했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높은 수준에 있기 때문에 당장은 보수적으로 보는 것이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시장의 상승 피로도가 누적되어 있는 것은 맞으니까요. 하지만 당장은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조정의 강도가 깊을 것이냐는 질문에는 새로운 변수가 출현하지 않는 한 꺾이는 조정이 아닌 쉬는 조정 정도로 보는 것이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당장은 관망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채널에서는 꾸준히 VIX 지수를 기준으로 이십오 포인트를 넘어서야만 분할 매수 정도를 고민해 볼 수 있다고 했죠. 지난밤 급등이 나오긴 했지만 VIX 지수가 이십사 포인트에 있기 때문에 원래 작전대로 관망하는 포지션을 유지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최근 시장이 단기적인 반등을 했어도 코스피 차트를 보면 지금 매도를 고민하기엔 여전히 처참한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올랐다고 매도를 고민하기엔 오바고요. 그렇다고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기에도 좋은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아쉽습니다. 현금이 많은 경우에만 시장보다 강한 종목 위주로 분할 매수 정도 괜찮은 거고요. 혹시나 이번 조정이 깊어진다면 rebalancing을 고민해보는 기회로 삼으면 될 문제입니다.
당장 가장 중요한 것은 천연가스와 유가입니다. 천연가스가 전고점을 돌파하면 안 되는 거고요. 다시 봐도 불안하네요. 국제 유가가 분위기 파악 못하고 천연가스를 따라 상승하지만 않는다면 지금의 조정은 쉬는 조정으로 끝날 수 있는 거고요. 반대로 천연가스와 국제유가가 동반으로 미쳐 날뛰면 골로 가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바람일 수도 있지만 쉬는 조정으로 예상해 보겠습니다. 연준 인사들의 공격적인 긴축 발언에도 아직까지 시장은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최근과 같은 영 점 칠오 퍼센트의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보다는 영 점 오 퍼센트의 빅 스텝 금리 인상을 가리키고 있으니까요. 시장이 크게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새로운 변수가 없는 상태에서 말 한마디로 구월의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을 높이고 달러와 시장 분위기를 뒤집어 놨기 때문에 같이 놀라지 말고 침착하게 시장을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시장이 내년 상반기를 바라본다면 국제 유가가 올해 초부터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역기저 효과에 눈이 번뜩이게 될 겁니다. 국제 유가의 역기저 효과로 인해 내년 상반기에는 유가가 아주 높은 곳에 있지만 않는다면 물가가 크게 안정이 되는 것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어느 순간 선반영이 되며 오늘날의 금리 인상 공포는 제거되는 겁니다. 시장은 우호적으로 바뀔 수 있는 거고요. 이 얘기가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면 안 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안개 속에 있지만 조금만 더 길게 보면 밝은 빛이 보입니다. 정말 중요한 얘기를 했으니 방금 전 얘기는 여러 번 곱씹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오늘만큼은 평소보다 시장을 살펴보면서 개인적으로도 느낌표보다는 물음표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영상을 통해 정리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쉬는 조정이 나와도 다시 골로 가는 조정이 나와도 내려갈 자리보다 시장의 악재가 해소되면서 회복되어야 할 자리가 훨씬 크다는 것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짧게 보는 투자자는 조정에서 언제나 물음표 투성이의 공포를 느끼지만 길게 보는 투자자는 조정에서 언제나 아싸 가오리를 외치며 한 주라도 더 싸게 살 수 있음에 느낌표를 그립니다. 처물리는 조정이 길어지면 그만큼 괴롭겠지만 대신 그만큼의 좋은 종목에 매집 기회를 주고요. 처물리며 물량을 늘리는 괴로운 과정이 선행이 되어야만 충분히 만족스러운 떡상을 할 수 있습니다. 악재는 기회이고요. 물리면 떡상할 수 있는 기회일 뿐입니다. 그렇죠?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정을 예상하면서도 아싸 가오리를 외칠 수 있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화이팅!